비가 좀 오네요. 장마가 시작이라 노면도 좀 미끄럽고 하니까 안전운전들 하시고, 안 하셔도 비 오면 주차장이나 이런 데 다니실 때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다니세요. 저 며칠 전에 주차장에서 미끄러져가 다칠 뻔했거든요. 다행히 무릎만 조금 다치고 말았습니다. 다친 것도 아니죠. 멍 조금 드는 정도 다행이었어요. 슬리퍼 신고 오래 신었더라고요. 바로 버렸어요. 슬리퍼도 그래가지고 한 번씩 바꿔줘야 되는데 바닥이 진짜 매끈해질 때 그런 것이 비 오는 날 우리는 물기 있는데 이제 미끄러운 바닥에 큰일 납니다. 조심하세요. 예. 남자분들은 차에 대해서 좀 많이 잘 아시니까 기계 같은 거 잘 아시고, 그래서 바꿀 때 다음 차를 뭘 탈지에 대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왜 자기 취향이나 이런 게 조금 들어가시잖아요. 근데 뭐 여자분들이라기는 그렇고 어쨌든 저 같은 아줌마들은 딱 진짜 금액에 있는 금액, 그 차를 살 때 얼마짜리 차를 살 것인가 그거에 맞춰서 항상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항상 그 금액에 맞춰가지고 차를 샀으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이 테슬라를 좀 타보니까 타보면서 느끼는 건데, 출퇴근 하시는 분들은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시니까 뭐 사실은 뭐 크게 뭐 부담은 없으신데, 아줌마들은 외로 차에 관심은 없는데 가잖아요. 멀리 갈 때는 보통 번갈아 가면서 운전하든지 뭐 그런 상황이 아니면, 그리고 피곤해서 멀리 갈 엄두를 잘 안 내죠. 그래서 뭐 기차나 비행기 타고 그렇게 가서 뭐 거기서 움직이든지 택시 타고 움직이든지 대중교통 이용하든지 그렇게 많이 생각하니까, 제가 타보니까 정말 차를 여자분들이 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차 오일 갈 때도 그렇고 소모품 가는 거 이런 게 많으니까 일반 내연기관 차는 그런 거 불 들어오고 이러면 차에 요즘은 왜 기본적으로 이렇게 경고등 같은 거 잘 들어오게 다 그렇게 해놓으니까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 차가 가다가 무슨 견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 닥칠까봐 걱정도 되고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차에 대해서 모르니까 더 그렇고, 그리고 어쩌다가 하다못해 오일만 가려고 갔는데도 바가지 씌우나 안 씌우나 이러고, 여기 내가 혹시 그거 얼마짜리 30만원 40만원 받게 될까 쓰게 될까봐 모르니까 사람들이. 근데 실제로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요즘은 정말 그 인터넷이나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그런 게 이제 잘 올라와 있어서 그 가르쳐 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검색하면 사실은 오히려 좀 덜한데, 하여튼 어쨌든 <laughs> 카센터가 가기에 부담스러운 거 좀 부담스럽잖아요, 여자분들은. 그래서 훨씬 더 제가 생각할 때는 전기차 갈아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런 소모품 비용이 안 들어가니까. 이게 보니까 이렇게 워셔액? 예, 워셔액 가는 거 하고 필터, 여기 이제 헤파 필터, 에어컨 여기 안에 공기 필터 그거 가는 거, 그거 말고는 이 차는 없는데, 필터는 정기적으로 센터에 갈 일이 있을 때 얘기를 하거나 하면 갈아주시니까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비싸더라고요. 저거 이거 열고 하는 거 잘못하면 우리는 그렇잖아요. 나사라도 잊어버리면 어떡하나. 열다 잘 모르니까 걱정이 태산입니다. 그래서 더 그런 거 없는 차로 갈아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도 실제로 주변에 이렇게 보면 전기차가 너무 빠르지 않나 그렇게들 얘기를 많이 하시고 전기차에 대한 두려움이 많으신 거죠. 자꾸 뉴스에, 근데 사실은 뉴스에는 나쁜 일만 나오잖아요. 사건 사고만. <laughs> 좋은 일이 뉴스에 나온 일은 정말 너무 드문 것 같아요. 좋은 일은 잘 안 올라오니까 그런 것만 자꾸 보니까 더 한 번씩 이렇게 제가 타고 다니면서 느끼는데, 앞차하고 거리 간격 저도 이렇게 준다고 주는데도 그럼 이 차가 막 뭐라 해요. 삐삐하고, 예, 경고등도 경고음이 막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차선 같은 것들을 조금 이탈하려 하면 빨리 빨리 돌아가라고 하라고. 예. 그러니까 이 안전장치라는 게 이렇게 기계가 보는 안전에 그게 있으니까, 범주가 있으니까, 그거랑 이 사람이 운전하는 사람은 이제 자기 스타일이 있잖아요. 저도 약간 뭐 오른쪽에 치우쳐서 운전한다든지 왼쪽에 약간 친다든지 차선 이렇게 할 때 그런 게 있는데, 이 차는 자꾸 이제 그런 거를 자꾸 중앙으로 가라고 얘가 잔소리를 한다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에요. 운전을 해보면. 예. 경고음 발생하고 하는 거 보면 왜 가끔 넋 놓고 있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얘가 정신 좀 차리라고 이렇게 해주는 것 같고. 예. 꼭 테슬라가 아니어도 전기차로 갈아타세요. 예. 비용 대비 연료비 뭐, 그리고 탄소 배출 안 하니까 환경에 좀 더 덜 미안하고, 그리고 뭐 배터리 관련 이슈 이런 거는 다 뭐 AS 사실은 다 되고, 그리고 정말 운이 안 좋은 경우고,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뭐지, 내연기관 차도 운이 나쁜 경우에는 더러, 예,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타본 걸로는. 그리고 충전하는 거에 뭐 몇 시간씩 충전을 해야 돼서 불편하지 않냐고 얘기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냥 주차되면서 그냥 꼽아 놓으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출발하기 전에 그거 빼면 돼요. 몇 초도 안 걸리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뭐 충전 그 자기 아파트나 자기 주위에 있는 그 충전 그 앱 그거 QR코드 이렇게 딱 읽히가지고 그거 하면 되니까 쉬워요. 하나도 어려울 게 없고. 그리고 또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전용 차저를 설치도 하시기도 하던데 그것도 있고, 우리 그냥 일반 콘센트에 연장하는 뭐지 선에다가 요거 저기 이렇게 다는 게 있더라고요. 그 앞에 이렇게 그게 10,000원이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주택에 사시는 분들도 차를 집 앞에만 댈 수 있다면, 집에 주차장만 있다면 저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게 저녁에 주로 차들 그러니까 충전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저녁에 10시 넘으면 심야전기인가로 그렇게 이제 넘어가서 전기세 자체가 할인을 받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고속도로 갈 때는 그 환경부 카드로 그거 하면 되니까, 운전하면 되니까. 고속도로 그 고속충전기는 그 주유소 잠깐 커피 한 잔 사고 하는 그 시간 안에 충전이 되거든요. 그것보다 조금 뭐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래, 좋아요. 예. 사실 고속도로 저는 안 나가봤습니다. 이 차는 제가 DC 콤보도 안 사고 그냥 완속 충전기로만 계속 하고 있거든요. 집에 그 주차장에 있는 그 완속 충전기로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그걸로 하나도 불편함을 못 느끼니까 더 많아지기 전에 미리 미리 조금 누리고 계시라고 돈도 아끼고 그런 부분이 좋아서 제가 자꾸만 얘기를 합니다. 예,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하긴 하지만 고민하시는 분들은 당장 시승 예약부터 하시고, 시승 예약은 인터넷에 테슬라 시승 예약하고 치시면 바로 떠요. 어떻게 하는지 근처 가까운 곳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이나 이렇게 날짜 자기 시간 되는 날짜로 빈 시간 해가 스케줄 맞추셔가 테슬라도 있고 뭐 아우디나 폭스바겐도 있고요. 현대도 있고 기아도 있고 여러 가지 한두 개만 해보지 마시고요. 시승은 공짜잖아요. 다 미리미리 그냥 내한테 맞는 차가 어떤 건지 잘 모르니까 여러 차를 타보십시오. 예. 현대도 가보시고 기아도 가보시고 아우디, 폭스바겐도 가보시고 벤츠도 전기차 나와요. BM도 나오고. 예. 그 가셔서 시승해보시고 그러고 가시면 자기한테 맞는 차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뭔가 쟤는 좀 마음에 안 들어. 우리 그런 거 많잖아요, 아줌마들은. 뭐라 설명할 수 없는데 쟤 내랑 안 맞아. <laughs> 뭐라 설명할 수 없는데 나 쟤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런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와 있는 저는 저도 그러니까 여러 차들 다 타봤거든요. 타봤는데 테슬라 괜찮아요. 좋아요. 제가 저 다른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제 영상 지금 몇 개 없거든요. <laughs> 몇 개 없는데 그 영상에도 보면 나와 대부분 이렇게 대충대충 넘기시니까 그 영상에도 보면 제가 그래놨어요. 핸드폰 같은 차라고. 차 안에 핸들하고 화면 그 큰 태블릿 PC 같이 생긴 태블릿 화면 하나 달랑 있는데 그게 꼭 진짜 핸드폰 같아요. 예. 아이콘 누르면 다 나오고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별로 이렇게 운전하는데 뭐 어렵고 이런 거 없어요. 저도 사실은 그 계약해놓고 한 달 정도 기다렸거든요. 한 달 조금 더 기다렸, 한 달 반 정도 기다렸네요. 저는 좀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특히 작년 연말에 계약하신 분들은 보조금 이게 결정이 안 되고 차가 또 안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뭐 3월에 받고 4월에 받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한 넉 달, 5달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4월에 가서 계약하고 4월 말경에 계약하고 6월 중순에 받았으니까 굉장히 별로 기다리지도 않고 타이밍이 좋았어요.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 기간 동안 한 달 반 정도 기간 동안에 유튜브에 그 전기차의 테슬라 그러니까 카페도 가입해서 보고 눈팅도 많이 열심히 하고 그래갖고 봤더니 요거 이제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남자분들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출퇴근용으로 패밀리카로 괜찮다고, 그리고 캠핑들 많이 하시니까 요즘 캠핑하면 좋다 뭐 그런 거 이렇게 설명 많이 해 놓으셨어요.
저는 내가 아줌마라 그런가 왜 자꾸 아줌마들이 이 차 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시내 다니기도 편하고 우리 아줌마들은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아줌마 비하는 아닌데 조금 이렇게 왜 깜빡깜빡 할 때 있거든요. 멍 때릴 때도 있고 그럴 때 가끔 그럴 때 집중력 사고가 나기도 하고 접촉사고 같은 거 그럴 거 있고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제 차가 그거를 조금 이렇게 잡아줘요. 그럴 때 경고음이나 아니면 얘가 또 이제 브레이크도 지가 이제 설정을 조금 해버리니까 그 오토 파일럿에 들어가면 지가 그건 지가 알아서 하니까. 그래서 자꾸 제가 더 아줌마들, 아니 아줌마들이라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여자들이 이 차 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차가 저는 뭐 다른 분들이 설명하는 기능적인 것들은 제가 그런 거는 전혀 모르고, 예. 저는 그냥 보여지는 보고 <laughs> 보여지 말씀드리는데 뭐 승차감이 불편하다를 사실 저는 이해를 못하겠고 제 입장에서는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 승차감도 좋고 충전할 때도 너무 편하고 저희 주차장 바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에 바로 충전기가 있으니까 저녁에 이제 맨날 요건 내려가서 충전해놓고 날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네, 일주일에 한 번만 바꾸고 더 자주 움직이고 있어요. 운전 많이 안 했는데 운전 더 하고 있어요. 신기한 거 있잖아요. 우리 왜 핸드폰 사면 처음에 기대도 있고 뭐 이렇게 설렘도 <laughs> 있고 이래가지고 왜 자꾸 핸드폰 만지잖아요. 그리고 좀 공부도 해야 될 것 같고 좀 익숙해질 때까지 싫증 날 때까지 열심히 <laughs> 싫증 날 때까지 열심히 뭐 좀 타보려고. 제가 한 달 되면 한 달 동안 타본 것도 제가 또 영상 올리고 할 건데 차 사세요. 차를 바꾸시려면.